안녕하세요. 골드마운틴 studio입니다. 오늘은 실시간 사전 영상 제작 전에 어, 잠시 피씨방의 먹거리 관련해서 어, 컨텐츠를 추후에 제작 예정인데, 아, 그거 관련된 거 지금 짤막하게 영상으로 한번 찍고, 그리고 실시간 사전 예약 영-, 아, 사전 예약이 아니라 실시간 스트리밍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인이 운영하시는 피씨방이 요 피카플레이, 요 피카 피씨방 그걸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프랜차이즈 점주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자, 어, 제가 주로 사용하는 피씨방은, 어, 다른 음식 종류를, 어, 그러니까 좀 여기 먹거리 이 종류를 다른 프랜차이즈 유통회사하고 계약돼 있어가지고 그걸, 그게 좀 되게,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좀 플랫폼이 잘 돼 있고, 뭐 음식이라든지 이런 그, 이런 사, 사진 이런 영상들이 되게 잘 돼 있고 좀 깔끔하게 나오는 그 매-, 매장이에요. 그래서 그 매장을 주로 이용하는데, 어, 제가 지금 자주 방문하는 피씨방이 지역이 가장 깔끔하고 괜찮았던 게 요 피씨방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때 피씨방 뭐지? 어? 요금 어딨어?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오만 원씩 충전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어, 여기가 은근 또 맛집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일단 오자마자 저는, 어, 콜라 그리고 웰치, 아, 이렇게 한 다음에 얼음컵, 얼음컵, 그리고 자, 분식류는 일단 밥은 먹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란 추가, 뭐 치즈 추가, 뭐 다른 거 드시는 분들은 요, 요런 거 추가해서 먹는 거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단무지는 세 개, 어, 네 개. 단무지 세 개 하면 단무지 많이 갖다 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 뭐, 뭐 해야 되더라? 어, 짜파게티 먹어야 되지. 음, 다른 라면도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튀김우동이나 새우탕보다는 저는 짜파게티가 맛있더라고요.
아, 다른 영상을 찍고 뭐 다른 일을 업무를 하느라고 저녁을 못 먹고 저기 해서 오늘 내일도 시간이 안 날 것 같아서 피씨방에서 롤을 하는 영상을 오늘 밤에 좀 마무리를 지어 놓고 어, 그렇게 하려고 지금 힘들지만 피씨방을 왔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하고 또 들어가서 쉬고 그렇게 할 예정이에요. 딱 요렇게 했는데 자, 팔천백 원. 뭐 전에는 뭐 게임만 하러 보통 피씨방을 왔었다면 요즘 추세는 뭐 과자 뭐 먹고 막 그러고 나면은 뭐 친구들끼리 뭐 롤 게임이나 뭐 배그 뭐 그 피파? 피파 그런 축구 게임 하면서 뭐 내기 해가지고 뭐 과자 쏘기 뭐 이런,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저 어릴 때는 피씨방비가 거의 뭐 이천 원씩 하고 하는 그런 비쌀 때여서 그런 건 엄두도 못 냈고 제가 또 그때는 어릴 때였고. 자, 그래서 이따가 오면은 이렇게 해서
나 왼쪽으로 푸시할게. 깊이 푸시할게.
나오는 거를 좀 저기 하겠습니다. 일단 주문을 할게요. 카드
깊이 푸시한다.
그리고
오케이, 한 명, 한 명 누웠다. 한 명 누웠다. 한 명 누웠다. 나이스, 컷. 나이스. 나 일 층 일 층 올라가. 여기 앞에 발길이, 앞에 발길이. 안 뛰었어, 안 뛰었어. 안 죽었어. 여기 스모크까지, 스모크까지 앞에. 스모크 나왔어, 스모크 나왔어. 여기, 여기, 여기 방, 여기 방판. 얘네 나 키 없는 거 알고 아마 스모크 막을 거야. 이 스모크 앞에. 십 호. 여기 스모크. 여기 로테올 내려왔어.
카운터에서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오케이, 타찬카.
어.
타찬카도 있어. 타찬카 위치 발길이. 시퍼 맞았고, 스모크 여기 한 명, 여기 타찬카 일 층. 뮤트 방 아래, 뮤트 방 아래.
아니 빨리 말해주네 진짜.
타찬카 왼쪽, 타찬카 북쪽. 방 안에.
여기 살짝 가. 일 핑 살짝 가. 아. 뮤트 있다. 뮤트 방 안에. 샷건 뮤트 방 안에. 뮤트 샷건. 뮤트 샷건. 들어가야 돼 이제. 프로스트 어디인지 몰라. 위치 몰라. 계단에 있겠다 아까.
자, 일단 카드 결제를 먼저 하고 음료수 먼저 뺏어 왔습니다.
지하 계단이야?
오케이.
지하 쪽에 아직 있나 보다.
아, 일단 롤을 켜야지.
뒤에 뒤에 뒤에. 방 안에 나올 거거든 이제.
추후에 스튜디오 직원들이 꾸려지고 각 채널마다 뭐 게임 채널, 뭐 제품 소개 채널, 그리고 맛집 탐방 뭐 이런 어, 채널 분류를 할 예정인데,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뭐 제가 이렇게 뭐 사전 영상 출 뭐 만들거나 출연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 이제 각자 그렇게 팀을 꾸려가지고 좀 운영하는 쪽으로 할 예정입니다. 간혹 이제 어, 그 뭐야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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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 같은 거 하면서 저 지금 요 카드 주인 대표님하고 요 카드 주인 대표님하고 지금 이 영상 이 룰루라 아니 룰루라란다 저기 뭐야 골드마운틴 studio 어 저기 피디님이신 어, 박 피디님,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 번씩 출연할 예정이고요. 일단 이건 사전 제작 영상이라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아마 다른 사람 쓸 수 있는 그 여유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암호 잘못 눌렀어. 아, 벌스가 기네. 일단 빼고 카드 집어넣고 배터리는 얘라고 하고. 그리고 피씨방에 아까 보니까 상품 보면 아, 전체 김치를 안 팔아요. 이렇게 보면 여기 좀 이런 거 찍으면 안 되지만 저는 지금 진 편의점에서 여기 천 원짜리 김치를 사왔거든요. 네, 요런, 요런 걸 좀 점주님들이 김치를 좀 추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까 치킨 시켜야 되는데 치킨도 안 시켰다.
아, 어쩐지 싸게 나왔더라. 만 원이 넘었어야 되는데. 자, 뭐 그런 이유가 있고, 그리고 간혹 피씨방 사장님들 중에 뭐 다 잘해놓고 하시는데, 어, 피씨방마다 모기가 좀 많은 피씨방들이 있어요. 뭐 홍키파 같은 거를 비치해놓고 그게 더 싸게 먹혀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는 것보다 보통 백 대 이상 놓으니까는 매장 크기에 비해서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그 한 달씩 쓰는 그 전자모기 양이 있거든요. 그런 걸 좀 군데군데 놓으면 모기가 없을 텐데 좀 모기 때문에 좀 짜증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방에 그런 걸 하면 아마 점주님들이 매출이 더 오른다거나 뭐 좀 그럴 것 같습니다. 좀 돈을 너무 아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될 것 같다. 아, 배고픈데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피씨방이 좀 되게 신박한 게 뭐냐면 그거 보여드려요. 아, 자, 여기는 어, 뭐 유동커피, 제주도의 유동커피, 서귀포 유동커피 하면은 뭐 다 아실 건데, 어, 이렇게 유동커피하고 제휴를 맺어가지고, 이건 아마 피씨방 사장이 좀 저기 하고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도 아마 이런 카테고리를 만들어주는 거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전 다른 피씨방을 주로 쓰고 그게 좀 플랫폼이 잘 돼 있어서 좀 좋아했는데 요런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유동커피 그 원두를 갖다 쓰고 있고, 심지어 이 매장에는 일반 그 전자동 머신이 아니라 어, 그 유동커피 그 대표가 한 거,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 커피 머신을 놓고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방 오셨을 때 꿀팁, 뭐 물티슈 같은 거는 당연히 여러 장 좀 챙기시고, 그리고 그 손 세정제를 한 두 번 정도 해가지고 좀 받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키보드를 한번, 그리고 마우스도 한번, 요런, 이런 데를 한번 하면 좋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보통 게임하는 친구들이 하다가 보면 마우스에 막 그 막 찌꺼기 같은 그 때 있죠. 때 같은 거 많이 끼고 그러는데, 음, 지금 코로나 시국이니까 좀 그런 개인 위생에 좀 철저히 하셔가지고 이런 데 위주로 많이 닦고 좀 해서 깔끔하게 좀 하시면, 음, 지금 같은 때에도 이렇게 좀 불안하지 않고 좀 즐겁게 여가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전에 단, 지인들 있는 단톡방에 피씨방 오면 음료수를 뭐를 시키냐 딱 물어봤는데 어떤 사람은 밀키스파가 있었고 포카리스웨트파가 있었고 웰치파가 있더라고요. 네, 아, 저는 웰치를 좋아합니다. 이게 나중에 아마 뭐 음료라든지 뭐 식음료 제가 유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소개를 할 거지만, 이 웰치라는 이 회사가 이스라엘 그 뭐야
아, 아 저기 카메라 있구나. 아,
이스라엘에서 그, 그 포도주, 포도주스라고 그러죠.
저기 카메라 있는
포도주스를 저기 하는 그 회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 뭐지 그 하여튼 뭐 이스라엘은 종교가 있어가지고 이 포도주를, 포도주스라든지 포도주를 만들어서 거의 먹는데, 어, 그 로스차일드 가문 말고 이 웰치라는 이 회사에서 요거를 그걸 하고 있어요. 가지고 그거 아마 나중에 영상에 한번 소개할 예정입니다. 자, 일단
그 아이큐 러쉬 될 거면 총 세 번째.
계란이랑 치즈랑 해갖고 시켰는데 깔끔하게 만들어갖고 오죠. 이거 되게 좋아요. 다른 데는 좀 뭐 직원 case by case겠지만 좀 이런 거에 신경을 안 쓰는 직원들도 있는 반면에 여기는 뭐 남직원이 됐든 여자 알바생이 됐든 뭐 사장님이 좀 교육을 잘 시켜놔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 좀 이런 걸 좀 잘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 단무지도 세 개를 찍으면 이렇게 갖고 옵니다. 네, 요런, 요런 게 좀 잘 돼 있어요. 매장에서 교육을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추후에 이거 지금 아는 지인이 어, 피씨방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두 회사 중에 컨택을 하려고 하는데 요즘 바빠갖고 전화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추후에 이런 것도 좀 물어보고 하면서 어, 그런 컨텐츠도 아마 그때 가-, 뭐 전화 통화 할 걸 하는지 아니면 본사 가서 그 저기를 할 건지 아, 갑자기 얘기가 안, 안 나오네. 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여기에 돼지고기 목살이나 소고기가 들어가면 짜파구리가 되는데, 음, 짜파구리는 여기 메뉴에 있거든요. 그래서 시켜 먹어봤는데, 아, 제가 원하던 그 짜파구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어,
왼쪽에 있어.
먹기부터 하겠습니다.
Nice nice nice. 아니 나 아까 니 다운되고 왔어. 니 다운되고 왔어.
진짜 짜파게티에 계란하고 치즈 하나 딱 넣어먹으면 완전 맛있어요.
나 트위치로 알리바이 부쉈는데 니가
아,
도와줄래야 도와줄 수가 없어.
저는 젓가락을 좀 이런 물에다 담궈놔요. 왜냐면 먹을 때 예전에 그 젓가락을 딱 하고 먹었는데 그 조각이, 나무, 나무 조각이 막 입에 걸리고 혓바닥에 걸려가지고 한번 호되게 당한 이후부터는 좀 이렇게 해갖고 먹는 편입니다.
뭔가 안 할
라면 유미를 한번 해볼까? 크게 뭐 바쁜 게 아닌데 왜 이게 피씨방 와갖고 먹기만 하면은 좀 뭔가 아까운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게임 시작까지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유미를 하면서 먹어야지. 자, 룬은 유미 유미 세팅으로 해놓고, 아, 골픽 박으면 안 되는데 일단 힐 해놓고, 얘들아 미안한데 나 유미 좀 할게. 어? 왜 이래? 어? 왜 안 움직여? 아, 참고로 여기 피씨방이 그래픽카드를 삼공팔공 티아이, 아, 티아이인가? 하여튼 삼공팔공, 삼공육공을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 피씨방은 코로나 예방을 위해 정기 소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객 모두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딜 남았네? 원딜 가야지 뭐.
너랑 유미랑 우리 함께 잘해보자고.
아, 라면 유미 해야 되는데 원딜 유미 해야 되네? 참, 이거 어떡하지?
킬은 서폿이 먹어도 된다고 얘기했어요. 크라켄을 가야 되나? 어차피 언랭 구간이기 때문에 일반 게임으로. 음. 제맛이 있어. 아. 응, 김치, 김치. 진짜 이거 피씨방에서 이건 팔아야 돼, 진짜. 이거 안 파는 건 진짜 문제 있는 거야.
밤 열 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청소년 여러분께서는 다음에 이용해주세요.
나중에 구독자 많이 생기고 뭐 유명해지면 요 비비고 이거 광고 받습니다. <laughs> 자, 원딜 유미니까 나 뭐 사야 되냐? 물약, 와드.
자, 조진도 사랑은 잘 굴러갈 사람 누구?
못 사는지 모르겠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플래시, 플래시. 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왜 소리가 안 나? 유미야.
누가 하기 싫다고
세상을 평정해주겠다. 이 검은 자루로, 아니 검투자로 그럼 난 내 평생 이 하나의 검과 함께 했는데 넌 누, 누구냐?
퍼스트 블러드.
잘 공격이 찾아봐도 되나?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난 독립적이다.
아, 힐을 먼저 안 찍었네?
이건 비밀인데 당신 안아주는 거 좋아한다. 아, 감히 이 유미님을 상대할 준비 되셨나? 아, 킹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아, 헤이. 씨에스 못 챙겼어. 난리 났다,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지, 그러지. 와, 나 죽냐? 와, 씨, 죽었어.
이 순간조차도 빛이 잠시 괜찮아. 아직 목숨 여섯 개 남았어. 아니, 다섯 개인가? 음, 오늘은 직접 해나들도 언제 볼까? 아니면... 잡아라!
선 넘지 마라. 진짜 혼난다. 됐어. 그게 매워. 아, 이거 먹어야 돼. 그치. 아, 나 이 라면 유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러면 못 먹잖아. 아. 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책임감 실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걸렸다, 씨. 안 돼! 와, 죽었냐?
기술을 치마!
아, 서포트 했어야 되는데, 씨.
아, 다시 세상을 구할 시간인가?
라면 끄면 안 되는데. 개짜증내겠다. 음.
친구들을 눈에도 아무도 몰라본다? 영혼 세계의 작은 차원문을 열었는데 그렇게 다들 내 털만 보고 있는 거 있지?
자, 가는 동안, 라인 복귀하는 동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뜨거워. 일단 몇 분이냐? 응, 이십오 분. 너무 길다. 자, 이거 일단 짧은 영상은 여기서 끊어놓고 이따가 실시간 영상으로 다시 할게요.